시청자 여러분께 문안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채널지기 현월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계명, 9계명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말미에 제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입각해서 좀 이 문제를 보겠다 그랬죠. 우리 신앙 선배들은 성경에 입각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12문답에서 9계명에 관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중요한데요. 제가 1563년에 작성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10마디로 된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강의할 때 몇 차례 앞서서 인용을 좀 했습니다. 그것은 이 십계명과 관련해 가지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참으로 탁월한 문답서다 라는 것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1561년에 작성된 벨기에 신앙고백서, 그리고 1619년에 작성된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죠, 도르트 신조와 더불어서 개혁교회 일치신조라고 불릴 만큼 종교개혁의 유산으로서 참으로 지금까지도 1648년에 작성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과 더불어서 가장 뛰어난 요리문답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십계명에 대한 요리문답으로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참으로 탁월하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고, 또한 우리 신앙 선배들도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112문답의 내용을 소개하면 제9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대답하죠. 어느 누구에게도 거짓 증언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을 왜곡하지 않고 뒤에서 헐뜯거나 중상하지 않으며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보지 않고 성급히 정죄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이 성급히 정죄하는 데에도 참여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당하지 않기 위해 본질적으로 마귀의 일인 모든 거짓과 속이는 일을 피해야 합니다. 법정에서나 기타 다른 경우에도 나는 진리를 사랑하고 정직하게 진실을 말하고 고백해야 하며 할 수 있는 대로 이웃의 명예와 평판을 보호하고 높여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진술을 하고 있죠. 자, 여전히 춥네요. 추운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9계명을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 참여하지 않아야 될 것. 그리고 첫째는 참여하지 않아야 할 것, 즉 거짓 증언, 왜곡하는 것, 헐뜯는 것, 중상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성급히 판단해가지고 정죄하거나 또는 정죄하는데 참여하는 일들.
그리고 두 번째는 피해야 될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일에 속하는 모든 거짓과 속임수를 피함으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힘써야 될 일이 있습니다. 법정에서든 다른 경우든 항상 우리는 진리를 사랑해야 되고 정말로 정직하게 진실을 말해야 되며 고백해야 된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이웃의 명예와 평판을 보호하고 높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먼저 등장한 거짓 증언과 명예에 대한 문제를 조금 살펴보고 마무리하지요. 자, 거짓 증언은 제3계명에서도 우리가 배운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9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름을 어떻게 존귀하게 대해야 될까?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생명이나 재물을 빼앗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사회적으로 심각한 범죄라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만, 다른 사람의 이름에 대해서는 좀 가볍게 생각하는 사회적 경향이 굉장히 심합니다. 특히 익명성에 기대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이 댓글들, 이런 것도 많죠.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거짓 증언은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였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근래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악성 댓글이 사회적인 문제가 정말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런 악성 댓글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심각한 명예와 그리고 그 마음의 상처를 받고, 심한 경우에는 그것이 뭐 결정적인 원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목숨을 버리는 일이 생기기도 했죠. 어찌됐든 이걸 이제 또 사회적인 분위기가 무조건적으로 악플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주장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어찌되었든 간에 거기에 크게 일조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무심코 던진 말에 당사자는 정말로 귀중한 명예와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사회에서도 진짜 명예훼손죄를 크게 다룹니다만 사실 명예훼손은 재산을 훔친 것보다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다시 채울 수도 있어도 훼손된 명예는 좀처럼 회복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 파괴적이죠. 그렇다면 구계명은 이런 명예훼손을 다루는 계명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사회적 명예훼손은 사람들 사이 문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6, 7, 8계명에서도 그랬습니다만 이 계명도 다른 사람의 이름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세상에 존재하게 하시고 또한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계속 이것을 이어서 강의를 진행하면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습니다.